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세 여성 보험가입 예시 영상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십 대 초반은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부모님 영상 보고 계시면 자녀 보험 이런 식으로 가입해봐도 좋겠구나 생각해 보셔도 좋고, 아니면 사회초년생이 직접 보험 가입하실 때 이런 식으로 참고해서 가입하셔도 좋겠다. 일단 이번 영상은 이십삼 세 여성 이제 대학생 기준으로 한번 뽑아봤고요. 뭐 학교 안 다니시더라도 직업 조건만 변경해서 가입하시면 되는 거라서 똑같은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보시고 방향 잡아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연령별 가입 예시 영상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십삼 세 이백오십구 편 지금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사이사이에 빈 연령대도 앞으로 계속 만들어 드릴 거고요. 과거에 만든, 좀 일찍 만든 영상들은 여러분 한번 보실 때는 아, 그때보다 지금 시점이 좀 지났으니까 보험료가 조금 더 올랐겠구나 감안해서 보험 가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만들어 드렸던 이십 대 보험 가입 다섯 가지 핵심 꿀팁, 이거를 다 적용을 해야 되겠죠. 첫 번째, 어린이 보험에 가입하자. 어른이 보험이라고 하죠. 이십 대가 가입할 수 있는 특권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가입하시면 좋고요. 보험은 딱 두 개만 가입하자. 이제 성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성인 플랜으로 가야죠. 투 플러스 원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플러스 원 정기보험은 아직 가입할 필요가 없죠. 나중에 결혼하거나 자녀 낳을 때쯤에 그때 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부양가족이 있을 때 가입하는 거니까 이만 가입하시면 되는데, 실비보험은 예전에 가입하신 게 그냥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만 하나 더 가입하시면 된다. 근데 아직 보험이 하나도 없다. 그러시면 실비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월보험료 육만 원 아래로 가입하자. 이거 이십 대 후반 기준으로 육만 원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십 대 초반은 더 저렴합니다. 뒤에서 한번 보시고요. 반드시 피하세요. 저축보험, 종신보험, 씨아이보험 이런 거 최대한 지양한다. 그냥 건강보험, 보장성 보험 위주로 우리 가입자한테 가장 유리한 걸로 가입하자. 그리고 화폐가치 하락을 고려해서 진단비는 좀 넉넉하게 준비하자. 지금 가입해도 이십 대 초반에서 팔십 세까지 우리가 준비한다고 치면 육십 년이 지난 시간이에요. 화폐 가치가 반의 반 정도 떨어질 거 감안을 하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라서 지금 가입하면 특별히 보험료도 저렴하니까 조금 넉넉하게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런 차원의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그럼 이십삼 세 대학생 여성 보험 가입 방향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투 플러스 원 가입할 거고 지금 사 세대 실비 가입하는 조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암진단비는 항상 제가 두 개로 분리해서 가입하죠. 삼십 년 납 팔십 세 만기 설계사 통해서 하나 가입을 하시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하시면서 팔십 세 정기납으로 온라인 암보험 하나 추가한다. 그렇게 해서 리스크도 분산하고 보험료도 줄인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손보사에서 일단 가입을 하고 여기서 큰 틀을 잡고 온라인 생명사 상품으로 암진단비만 조금 저렴하게 보완하는 그런 플랜입니다. 한번 상세하게 볼게요.
자, 이렇게 엑셀 차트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이 플러스 일에 이니까 실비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두 개로 나눠서 가입했죠. 설계사 통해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온라인 암보험 하나. 온라인 암보험 가입이 병력 때문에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설계사 통해서 충분히 다 넣으셔야 돼요. 하나로. 자, 실비 새로 가입하는 조건으로 뽑아봤습니다. 일 년 갱신, 일 년 납, 오 년마다 재가입되는 사 세대 실비고 백 세 보장이 됩니다. 오 년마다 자동으로 재가입돼요. 무조건 되니까 이거 걱정하실 필요 없으세요. 상해급여, 질병급여, 상해비급여, 질병비급여 각각 오천만 원씩 들어가고 삼 대 비급여 특약이 이렇게 분리돼 있죠. 이렇게 해서 보험료 한 칠천 원이면 됩니다. 정말 저렴하니까 실비 무조건 가입하셔야 돼요. 실비 꼭 하나 있으셔야 돼요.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첫 번째 지에이 설계사 통해서 여러 회사 받아보시고 비교해서 가입하면 된다. 삼십 년 납 팔십 세 만기로 했고요. 무해지 상품 그리고 손보사로 가입하시면 좋습니다. 보험료 얼마 나오는지 아세요? 이만 삼천육백 원. 제일 저렴한 거 보니까 이 정도도 나옵니다. 정말 저렴해요. 이게 어떤 기준이냐면 일반암 삼천 가입하는 거고 유사암이 지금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네요. 그래서 유사암이 육백 들어가는 기준입니다. 그리고 뇌졸중 삼천, 급성심근경색 삼천, 질병후유장애 삼천, 상해후유장애 일억 가입하는 조건이에요. 여기에 일반암 진단비를 온라인 상품으로 삼천을 추가하는 거죠. 삼천 추가했더니 여러 회사 상품이 있는데 그냥 하나 가져와서 본 거예요. 이 회사 상품은 추가적으로 고액암은 삼천이 더 보장이 된다. 그리고 소액암이 십 퍼센트 삼백 적용되고 유방암, 전립선암이 육백으로 빠져있다. 그렇게 해서 일반암을 육천까지 만들어 놓은 플랜이죠. 나머지 뇌, 심장 쪽은 삼천, 질병후유장애 삼천, 상해후유장애 일억이에요. 이십 대 후반보다 조금 더 일찍 가입하고 화폐가치 하락하는 기간이 좀 더 기니까 일반암 진단비를 육천으로 높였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암보험 상품 팔십 세 정기납으로 가입했고 보험료 칠천구백이십 원밖에 안 해요. 그 전부 다 합하면 삼만 팔천오백이십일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되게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어요. 젊고 건강할 때 가입하시면. 아니, 보험료가 사만 원밖에 안 해? 그거 놀라실 분도 계시지만 실제로 젊어서 이렇게 일찍부터 잘 가입하면 이렇게 저렴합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저렴하다, 이게 내는 것 같지도 않다 라고 생각하시는 입장이면 조금 더 보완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일반암 진단비를 칠천까지 만들어 놓으시는 거, 그 정도까지는 괜찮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그렇게 해서 칠천을 만든다 그러면 온라인 상품으로 사천을 추가해서 뭐 이거 바꿔도 돼요. 사천, 삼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삼천, 사천 하셔도 되고요. 온라인 상품으로 사천을 뽑으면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올라가요. 그래서 사만 천 원 정도 되더라. 근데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삼만 팔천 원 해서 이렇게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게 나왔느냐? 실비보험 한번 보시면 보험다모아에서 지금 이 기준으로 똑같이 뽑아보시면 똑같이 나올 거예요. 이천이십 년 공오공오 보험 나이로는 만 이십이 세로 됩니다.
그럼 이렇게 순서별로 쭉 나오는데 오천칠백 원, 육천이백 원, 육천이백구십 원, 육천사백삼십 원, 그러니까 칠천 원으로 가입이 되세요. 이 밑에도 여러 회사가 많이 있고요. 실비만 단독으로 가입 안 해준다, 이 회사가 온라인인데도 그렇다 라고 하시면 조금 대형사 쪽으로 가시면 실비만 가입이 잘 되실 거예요. 한 세네 군데 정도 해보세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어떻게 해도 가입이 잘 안 된다, 병력 때문에, 그러면 설계사한테 도움을 좀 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제가 여러 회사 비교해서 뽑아보자고, 그 중에서 내가 골라서 가입하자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적어도 보험 설계사 세 분 이상은 컨택하시는 게 좋고, 전부 다 다른 대리점에 있는 분들 컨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받아보세요. 저도 여러 가지 받아본 것 중에 저렴한 순으로 한 세 개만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뭐 첫 번째 A 회사에서는 이제 보장을 한번 볼게요. 보통 약관, 이게 주계약이죠. 상해 후유장해 삼에서 백 퍼센트짜리가 일억 가입하는 조건, 삼십 년 납 팔십 세 만기고요. 질병 후유장해 삼천, 암진단비 삼천, 유사암 진단비 이십 퍼센트 육백 들어가고요. 뇌졸중 삼천, 급성심근경색 삼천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문제 없잖아요. 그러면 이만 삼천육백일 원이 나오더라. 이 회사가 제일 저렴했고요. 이거는 내가 언제 가입하느냐에 따라서 보험회사별로 상품별로 항상 조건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어디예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실 필요도 없으세요. 여러분이 하실 때 여러 군데 받아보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회사 B 회사는 삼십 년 납 팔십 세 만기해서 삼만 삼천삼백구십팔 원 정도 나왔습니다. 한 만 원 정도 비싸네요. 보장을 보시면 일반 상해 후유장해 팔십 퍼센트 이상 미만으로 나뉘어 있어요. 이거는 최초 일 회 지급하고 이거는 반복 지급이 됩니다. 일억을 나눠서 가입한 케이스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반 상해 사망도 연계담보, 의무담보로 같이 들어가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 같이 일억이 들어있고요. 질병 후유장해 삼천이 들어있고, 일반암 진단비 삼천, 유사암 이십 퍼센트 들어가서 육백, 뇌졸중 삼천, 급성심근경색 삼천 이 정도 가입하는 조건으로 삼만 삼천삼백구십팔 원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회사 C 회사는 삼십 년 납 팔십 세 만기로 무해지 상품 보험료가 삼만 천 원 정도 나오네요. 아까보다 조금 저렴하네요. 상해 후유장해 일억, 질병 후유장해 삼천, 일반암 진단비 삼천, 유사암 육백, 뇌 쪽, 심장 쪽 삼천씩 해서 삼만 천 원 정도 나오는 플랜입니다. 나머지 온라인으로 암보험 가입하는 거는 제가 예전에 만들어드린 영상 보시고 여러분이 한번 비교를 해서 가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낙 상품이 많고 뭐 다 비교하기도 어려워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골라서 가입하시면 되죠. 가장 친절하게 해주시는 분하고 컨택을 해보시고 보장도 괜찮고 보험에서도 괜찮은 곳 찾아서 그냥 가입을 진행해 보시면 좋겠다. 뭐 이십 대 초반에 보험료 뭐 칠, 팔만 원, 십만 원씩 그렇게 내고 하실 필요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